안녕하세요. 꿀팁부동산 고혜진 소장입니다. 오늘은 동남지구에 위치하고 있는 다가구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위치는 동남지구 백칠 블럭에 위치하고 있으며 도로 코너에 위치하고 있어 앞뒤 막힘이 없어 주인 세대 및 임대세대 모두 거주환경이 우수한 것이 특징인 매물입니다. 조용한 거주환경을 동남지구에서 찾으시는 분께 추천드립니다. 주변의 시세 대비 가격이 잘 나와서 추천드리니 영상 보시고 혹시 궁금하신 점은 편하게 문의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본 다가구주택은 동남지구 백칠 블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신규 택지개발지구이며 안정적인 임대가 가능하며 대형병원 차량 십 분, 대형마트 차량 오 분을 포함하여 학군 및 생활 인프라가 우수합니다. 전체 임대관리가 편리해서 노후 준비로 추천드립니다. 임대관리를 처음 하시는 분도 걱정 없이 관리가 가능합니다. 건축 현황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일 사용 승인 건물로 대지 팔십 점 팔삼 평에 건평 약 사십삼 평으로 연면적 백육십사 점 육육 평에 건축된 사 층 규모의 다가구주택입니다. 현재 가구 구성은 투베이 두 가구와 투룸 네 가구, 주인세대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일 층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으며 이 층은 투룸 두 가구, 투베이 한 가구, 삼 층은 투룸 두 가구와 투베이 한 가구, 사 층은 복층형 주인세대 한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. 가구 구성이 다양해 다양한 임대 수요에 맞는 임대가 가능해 부담 없이 운영이 가능합니다. 수익 분석을 살펴보면 주인세대 거주 조건으로 월세와 전세를 섞어 임대하면 총 임대보증금 사억 삼천만 원에 월수익 이백사십만 원이 가능합니다. 주인세대 포함 전체 월세로 임대를 진행하면 총 임대보증금 일억 원에 월수익 오백칠십만 원이 가능합니다. 투자금에 따라 매수 조건 및 보증금 조절이 가능하니 문의 주시면 조건에 맞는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본 매물과 관련된 자세한 브리핑 및 안내는 연락 주시면 매수 조건에 맞는 브리핑 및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. 감사합니다.